암호화폐 전문 자산운용사인 해시덱스가 신청한 암호화폐 이티에프 상품의 출시를 에스이씨가 승인을 했습니다. 이번에 승인된 해시덱스 인덱스 이티에프의 포트폴리오에는 비트코인, 이더리움 다음으로 리플이 비중이 높다는 것을 봤을 때 다음 이티에프가 리플임을 암시합니다. 안녕하세요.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 모든 코인에 대한 역대급 이벤트 정보들 누구보다 빠르고 쉽게 여러분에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콧불테리어 채널을 위해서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기사를 보시다시피 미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가 해시덱스 나스닥 크립토 인덱스 이티에프, 프랭클린 크립토 인덱스 이티에프 상장을 승인했습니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함께 포함하고 있으며 미국 최초의 다각화된 암호화폐 이티에프입니다. 암호화폐 전문 자산운용사인 이 해시덱스가 에스이씨 미 증권거래위원회에 언제부터 비트코인 이더리움 이티에프 결합 상품을 신청했을까요? 보시면은 칠월 이십오일부터 에스이씨에 증권 신청서를 제출하고 있었는데, 기사를 조금 내려가 보시면 이십사일 현재 코인게이프 해시덱스가 나스닥 크립토 인덱스 유에스 이티에프의 에스원을 제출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자, 이게 이티에프 결합 상품을 증권 신고서를 제출한 거고, 이 해시덱스가 이티에프 신청서에서 어, 초기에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만 지원하고 향후 더 많은 가상자산이 인덱스에 포함될 가능성이 있다는 내용을 포함해 놨습니다. 기사에서 보시다시피 해시덱스 에스이씨 승인을 받아 다른 자산도 추가될 수 있다고 설명을 했는데, 이러한 내용을 지닌 해시덱스의 암호화폐 이티에프가 이번에 출시 승인되었다는 것, 여러 알트코인의 이티에프 승인 가능성이 생겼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그 중에서 이 이티에프 승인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코인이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들도 직접 확인하실 수 있는 코인 마켓캡에서 오늘의 시가총액별 상위 백 개의 자산을 보시면은, 자, 일 등 비트코인 있고요. 이 등 이더리움, 삼 등 테더는 이거 스테이블 코인이니까 제외하고요. 그 다음 삼 등이 리플에 올라와 있습니다. 현재 시가총액 일 등인 비트코인 이티에프, 이더리움 이티에프 승인까지 다 났습니다. 자, 그 다음에 승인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코인은 바로 리플이라고 보고 있죠. 자, 다들 이 리플이 이티에프에 될 것이다 기대감만 높아지고 있는 상황에서 확실한 근거조차 제출하지 않고 많은 유튜버들이 그냥 이티에프 승인된다, 그냥 이렇게 떠들면은 이티에프 승인되는 줄 아시나요? 적어도 확실한 근거 하나 정도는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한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미 자산운용사 위즈덤트리가 미국 에스이씨 증권거래위원회에 리플 현물 이티에프 신청서를 제출했다고 하는데, 만약에 이 자산운용사 위즈덤트리 혼자서 에스이씨에 리플 현물 이티에프를 신청했다고 하면은 그냥 설레발입니다.
하지만 미 증권거래위원회 리플 현물 이티에프 신청서를 제출한 건 위즈덤트리뿐만 아니라 비트와이즈, 이십일 쉐어즈, 카나리 캐피탈 이 세 곳이 더 있습니다. 그래서 총 네 군데에서 현물 이티에프 신청서를 제출했는데 해시덱스 인덱스 이티에프의 포트폴리오에는 비트코인, 이더리움 다음으로 리플이 가장 많다는 거, 비중이 가장 크다는 것만 봤을 때만 해도 다음 이티에프가 리플임을 시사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리플 이티에프 신청서를 제출한 곳 중에 비트와이즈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이 비트와이즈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보유량 오 위에 등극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비트와이즈가 리플의 이티에프 신청서를 제출했다는 것만으로도 리플 이티에프 출시가 얼마 안 남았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직감하실 수 있어야 되고요. 비트와이즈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보유량 오 위에 올라선 만큼 이티에프 관련 엄청난 영향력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해시덱스와 프랭클린 템플턴이 미 증권거래위원회 비트코인 이더리움 결합형 이티에프를 승인을 해서 출시가 됐는데 리플 이티에프까지 출시가 된다면 비트코인과의 결합, 이더리움과의 결합 상품까지 기대하면서 엄청난 시너지 효과를 가져올 수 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리플에 대해서 팩트체크 한 번만 하고 갈게요. 리플이 최근에 혼자서 오천 원까지 신고점을 돌파했는데 이 가격이 이천이십일 년도 삼 년 동안 눌려있던 이 매물들을 다 뚫어내고 한 번에 급등한 거죠. 근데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 이 리플 최근에 뭐가 있었죠? 스테이블 코인 출시하고 이티에프 기대감이 상승했는데 이것 때문에 신고점을 돌파한 게 아니라 단 한 가지입니다. 단 한 가지. 소송 리스크가 사라졌기 때문에 신고점을 돌파한 거죠. 그리고 트럼프 어제 취임식 마쳤습니다. 과연 트럼프 취임 후에 이 리플이 어떻게 될지 여러분과 한번 지켜보면 될 것 같고, 앞으로 이 스테이블 코인으로 인한 리플 생태계 확장, 이티에프 상장지수 펀드 나왔을 때 더 큰 상승을 여러분들이 바라볼 수 있을 겁니다. 어디까지 올라갈지는 정말 감도 안 와요. 수많은 전문가들이 이 리플의 가격이 십 달러까지 갈 거라고 암시하고 있는데요. 리플에 그냥 투자하지 말고 유튜버들이 십 달러까지 갈 거다, 백 달러까지 갈 거다 이 말에 혹해서 사지 말고 근본적으로 우리의 리플이 왜 가격 상승하는지 알고 투자하시라 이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리플 지금 신고점 뚫은 거 다른 거 다 필요 없습니다. 소송 리스크 그거 하나 해결됐기 때문에 지금 신고점 뚫은 거고, 앞으로 스테이블 코인이랑 이티에프 출시되면은 더 큰 상승 나올 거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우리 한국인이 가장 사랑하는 이 리플 많은 분들이 이 리플에 대한 정보 받기 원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영상에서 준비해드린 정보들도 다 여러분이 관심 조금만 갖고 있다면 충분히 알아볼 수 있는 기사들과 정보들이죠. 하지만 제가 영상 준비하기 전부터 제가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더 빠르게 이런 정보들 여러분에게 드리고 있고요. 정말 간절하고 힘이 필요하신 분들, 그리고 현재 코인이 물려있는데 대응이 필요하신 분들 제가 옆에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소개해드릴게요.
저는 현재 천오백십팔 명으로 구성되어 있는 텔레그램 정보방을 오 년 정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정확히 천육백 명까지만 선착순으로 받을 거고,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 중에 만 명, 십만 명 이상 있는 정보방이나 소통방에 들어가 계신 분들 분명히 있을 거예요. 제가 여기서 질문 한 가지 드리겠습니다. 그런 소통방에서 여러분이 궁금한 게 생겼을 때 질문 열 개를 한다고 칩시다. 그러면은 다섯 개 정도는 돌아오던가요? 제 생각이지만 두 개에서 세 개 돌아오면은 답변이 온, 잘 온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저는 여러분과 정보를 공유하고 소통하는 방을 운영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이 질문 열 개를 했을 때 아홉 개는 답변할 수 있게끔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게 소통방이고 정보방이죠. 그렇지 않나요? 제가 운영하는 정보방에서는 유료 리딩방, 금전 요구, 투자 요구 절대로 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뢰로 이루어진 이 정보방에서 정확히 천육백 명까지만 선착순으로 받도록 하겠습니다. 실시간 뉴스, 글로벌 이슈, 코인 투자 관련 주요 일정 가장 빠르게 정보 접하실 분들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사사팔 일팔사오 번호로 리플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시면은 텔레그램 방 조건 없이 입장 도와드릴 거고요. 제가 운영하는 이 정보방에 들어오시면 정말 도움 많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 그만큼 자신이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들어오셨다가 정말 도움이 안 되는 것 같다? 그럼 그때 그냥 나가셔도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제가 한 가지 자신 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제 영상 시청하고 들어오신 분들 중에 열 명이 들어왔다고 칩시다. 그러면은 정말로 한 명이 나갈까 말까 합니다. 그만큼 제가 드리는 정보가 빠르고 잘못된 정보는 여러분에게 제공해드리지 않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들어오셔서 굉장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 들어오는 거 쉽잖아요. 제가 무슨 얘기를 떠드나 어떤 정보를 주나 한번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그 후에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시면 됩니다. 정말 간절하고 열정 있는 분들 잠시 영상 멈춰 두시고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사사팔 일팔사오 번호로 리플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